안 되는 매장이 어딨는데요? 조랄하지 마세요. 님 그거 나가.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나랑 친구 할래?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
음, 음. 너무 억울해서인지 목이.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
후원 문의 공팔공 오일구 천사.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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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네, 아, 자,
한 달에 삼만 원이면 말리와 같은 스물아홉 명의 아이들에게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인자. 더 올라가라고. 됐나? 음, 뭔가? 내 님들 중에서 와줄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잖아요. 다 학교 가거나 직장 가서 방송 안 봐줄 거잖아요.
지금 유니세프로 전화 주세요. 바로 당신이 이 아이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이랑 얼마나 뻘쭘한지 아세요? 그래도 아는 사람이 한두 명이라도 있어야 제가 뭐 얘기를 하죠.
후원 문의 공팔공 오일구 천사.